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같이 따라서 함께 봉독했으면 좋겠습니다. 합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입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르되 주여 우리에게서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음이더라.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아멘. 어, 마태복음 십삼 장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천국장이라는 제목을 우리가 붙여서 마태복음 십삼 장을 이야기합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설명하는 장이 십삼 장인데, 이 마태복음 십삼 장 여러 가지 비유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묘사하고 설명하는 이 그 장에서 첫 번째 나오는 비유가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네 가지 밭의 비유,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등장을 합니다. 어, 그곳에는 열매 맺지 못하는 세 가지의 밭과 열매 맺는 한 가지의 밭이 등장을 하는데, 어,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네 가지 사람의 마음의 유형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마태복음 십삼 장부터 시작하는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핵심은 뭐냐 하면 어, 영토도 중요하고 국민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핵심, 왕국의 핵심은 주권이에요. 즉 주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왕의 왕권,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 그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처럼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하는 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첫 번째로 드는 것에 있어서 주시는 메시지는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우리에게 임하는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나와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귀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귀가 있죠. 여기서 말하는 귀라는 것은 그냥 우리 이 신체적인 귀를 말하는 게 아니라 영적인 귀를 말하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이 열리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어, 보, 들어도 듣지 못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눈이 있어서 보아도 보지 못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보고 들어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사실 우리 주위에 많은 거죠. 어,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보이는 바, 반응이 어, 네 가지 밭과 비슷한 반응을 보여요. 어, 이 비유가 실제의 삶에 그대로 적용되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인데, 오늘 영생의 말씀을 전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사람들이 바, 보이는 반응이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두 종류가 나오는데, 이게 네 가지 종류의 밭에서 첫 번째 밭과 두 번째 밭이었던 길가 밭과 돌밭의 사람들의 마음의 상태와 아주 비슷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예수님의 이 영생의 말씀을 듣고서 보이는 첫 번째 반응은 우리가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길가 밭의 반응하고 비슷한 반응을 보입니다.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보세요. 우리가 교회에서 길가밭에 대해서 공부했었죠. 길가밭의 마음을 가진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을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말씀의 씨를 금방 빼앗겨 버립니다. 새가 와서 그 말씀을 가져가 버립니다. 새가 와서 그 말씀을 빼앗아 가버립니다. 그때 이 새를 뭐라고 하냐면 어, 마귀라고 그러죠. 참새를 마귀라고 얘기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떨어졌을 때 그 말씀을 믿음으로 내 것으로 만들고 순종함으로 내 것으로 만들지 않으면 그 말씀을 빼앗기는 거죠. 첫 번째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말씀을 들려주시고 다양한 표적을 보여주시지만 이 사람들이 완악해서 도무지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완악하다는 표현을 합니다. 아주 완고하고 굳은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길가밭이에요. 길가밭에 있는 사람들은 이 길가는 사실은 밭은 아니죠. 밭과 밭 사이에 나 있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녀서 이 길이 어떻게 되냐면 단단하게 돼서 거기에 말, 씨가 떨어져도 그, 그 씨가 그 땅에 뿌리 내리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사람의 완고한 마음이거든요. 강팍한 마음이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삼십칠 절, 본문 삼십칠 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아멘. 이런 표적을, 사실은 여기서 표적이라고 할 때 예수님께서 그동안 일으키셨던 수많은 기적들을 포함하지만 저는 가장 위대한 표적은 뭐예요? 가장 위대한 표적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즉 예수님의 말씀이 가장 위대한 기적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 누구신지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신데 그 말씀이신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이 직접 하나님 말씀하시고 직접 말씀을 들려주시는 이것만큼 큰 기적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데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을 들려주시는데 그 말씀을 믿지 못해요. 여러분, 정말 큰 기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른 데서 기적을 찾을 필요가 없어요. 다른 데서 기적을 구할 필요가 없어요. 오늘 어, 말씀이 기적이요, 말씀이 표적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그 주옥 같은 말씀, 기적 같은 말씀이 수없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이 기적을 믿지 않았어요. 우리가 가끔 그런 얘기 하죠. 예수님이 오셔서 직접 말씀하시면 다 변화될 거라고. 여러분, 예수님이 그렇게 수없이 직접 그 주옥 같은 말씀을 들려주셨는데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요한은 그 이유를 오늘 뭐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삼십구 절, 사십 절이 바로 그 이유에 대한 설명입니다. 우리 삼십구 절, 사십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삼십구 절, 사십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음이더라. 아멘. 이사야에 있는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 이사야의 말씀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백성들이 불신과 고집 가운데 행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걸 자칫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이 믿지 못하도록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문맥은 전혀 그런 문맥이 아닙니다. 이사야서 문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계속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는 문맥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믿지 못하게 해서 못 믿고 불순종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이 불순종하는 이들에게 불신의 징벌을 주셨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이 사람들이 불순종하고 말씀을 들어도 완고하고 불순종하니까 그것이 악순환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들었는데 말씀을 주셨는데 믿지 않고 불순종하니까 계속해서 믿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더 불순종하게 되는 이 악순환의 사이클을 계속해서 가져가는 것입니다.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깨닫지 못하는 어두움이 그들을 감싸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처럼 답답한 일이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들리지 않고 보는데 보이지 않는다면 이것이야말로 영적인 소경이고 영적인 귀머거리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은 길가에 뿌려진 씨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말씀을 듣고 믿어 순종하지 않으면 어느덧 마음에 불신의 어두움이 내리게 돼서 불신의 어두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말씀을 빼앗기고 암흑 가운데 살아가게 되고 어두움 가운데 살아가게 되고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의 심판에 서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나에게 주어진 말씀을 빨리 아멘으로 받지 아니하면, 믿음으로 받지 아니하면, 그리고 그 믿음으로 받은 말씀을 순종함으로 삶으로 살아나가지 아니하면 그 말씀은 나와는 상관없는 말씀이 되어버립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보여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들려지고 보여질 때 믿음으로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약 순종하지 아니하면 어떤 일이 되느냐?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보여주시고 말씀을 선포하시는데 내가 그 말씀 앞에 겸손히 나를 무릎 꿇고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지 않으면 그 다음부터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는 것처럼 점점 마음이 완고해지고 점점 마음이 완악해져서 하나님의 말씀과는 더 거리가 멀어진다는 거예요. 어떤 일이 일어나냐? 다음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려요. 우리가 묵상할 때, 큐티할 때, 또 설교를 들을 때 다 마찬가지인데 말씀을 묵상할 때 아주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묵상하는 가운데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 말씀을 삶으로 살아나가지 않는다면 그 다음부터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이 말씀 묵상이 굉장히 매너리즘에 빠집니다. 어떤 매너리즘에 빠져요? 나중에는 말씀이 안 들리기 시작해요. 큐티책 피고 성경책 펴도 말씀이 하나도 안 들어와요. 귀에 안 들어와요. 눈에 안 들어와요. 왜요?
눈이 가려지는 거예요. 점점. 점점 마음의 믿음이 없어지는 거예요. 왜요? 말씀을 하셔도, 말씀을 들려줘도, 말씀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셔도 그 말씀대로 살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이야기를 해도 안 들어요. 어떤 이야기를 해도 듣지 않아요. 그럼 그 다음부터는 어떤 마음이 들까요? 더 얘기할 의미가 없어지죠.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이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보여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두 번째 종류의 마음밭을 가진 사람들이 본문에 나오는데 어, 네 가지 마음밭에서 마태복음 십삼 장에 나오는 네 가지 마음밭에서 두 번째 마음밭은 뭐죠? 돌짝밭이에요. 돌짝밭. 이 돌짝밭의 마음을 가진 사람 혹시 기억하세요? 어떤 사람인지? 은혜를 받아요. 말씀을 들으면 은혜도 받아요. 믿기도 해요. 그런데 돌이 깔려있기 때문에 뿌리를 내리지 못해서 뭐가 뜨면 햇빛이 비치고 볕이 비치면 나중에는 말라버려요. 근데 이 햇빛을 예수님 뭐라고 풀이를 해주시냐면 환난이나 시험이 오면, 어려움이 오면 믿음이 없어져요. 열매를 맺지 못하죠. 오늘 두 번째 등장하는 사람들 보면 대부분 표적을 보고도 믿지 않았지만, 말씀을 믿지 않았지만 오늘 본문에 보니까 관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이 주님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리 중에서 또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왜냐하면 말씀이 너무 경이롭고 드러난 증거가 너무 명확하기 때문에 사실은 안 믿을 수가 없는 거죠. 안 믿는 사람들은 그것조차도 부인하는 것이고, 그러나 드러난 증거가 명확하니까 믿, 믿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믿기는 믿지만 어때요? 바리새인들의 눈이 두려워서 쉽게 자신을 드러내지는 못했습니다. 오늘 사십이 절 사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이 절 사십삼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요한복음이 사복음서 중에서 가장 늦게 쓰여진 거 아시죠? 그리고 요한은 가장 열두 제자 중에서 오래 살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요한계시록까지 요한 사도가 썼죠.
이것은 그 당시 예수님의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을 묘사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요한 사도가 속해 있었던 공동체, 신앙 공동체겠죠. 믿음의 공동체겠죠. 그 교회 안에서 교회가 직면하고 있었던 문제이기도 한 거예요. 즉 요한 공동체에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요? 예수님을 믿는 신앙을 드러내고 고백하면은 세상으로부터 어려움과 불이익과 손해를 당하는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특히 이 사람들은 관리라고 그랬어요. 공무원들이에요. 그런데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고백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출교당해요. 그러면 직업도 뺏기고 일자리도 잃게 되고 손해를 보게 되는 거예요. 공동체로부터 출교를 당하는 거니까 굉장히 큰, 그것 때문에 도저히 내가 예수 믿는다는 것을 고백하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아마 요한의 공동체도 이런 문제가 있었을 거예요. 요한 때는 더 핍박과 박해가 심해졌죠. 그때 이 핍박과 박해가 믿는 믿음에 대해서 드러내지 못하게 하는 그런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던 사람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문제이기도 해요. 앞으로 이 코로나십구 사태가 지나가고 나면 우리 믿는 사람들 중에 얼마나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간증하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 한국교회가 뿌려놓은 잘못된 씨죠. 한국교회가 뿌려놓은, 이 나라와 이 세상에 뿌려놓은 부정적인 교회에 대한 이미지 때문에 그나마 신실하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조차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에 대해서 당당하고 자신 있게 말하기 힘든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일까요? 자, 이 사람들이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기를 두려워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믿음을 드러내는 순간 회당에서 쫓겨나기 때문입니다. 불이익을 당하고 손해를 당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요한은 그런 것을 뭐라고 하냐면, 그런 이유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만 드러내놓고 믿지 못하는 이들을 향해서 그 사람들에 대한 진단을 내리는데 뭐라고 그래요? 사십삼 절에 보니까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런 말을 할 거예요. 그래도 목사님, 요 앞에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는 낫지 않나요? 이 사람들이? 그러나 네 가지 마음밭에 비유해서 보면 옥토밭 외에는 길가밭, 돌짝밭, 가시밭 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건 똑같아요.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 안에 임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길가밭, 나는 길가밭보다 낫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똑같다니까요. 열매 맺지 못하는 것은. 그를 통해서 천국의 열매가 맺혀지지 않아요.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여러분 결국 첫 번째 길가밭이나 두 번째 돌짝밭이나 세 번째 밭이나 다 뭐에 뭐가 없죠? 신앙 고백이 없어요. 이제 이번에 새롭게 시작되는 제자 훈련은 교재를 바꿨습니다. 근데 이 첫 번째가 뭐냐면 나의 신앙 고백이에요. 주제가. 즉 무엇이냐면 신앙 고백이 없는 사람이 많단 말이에요. 교회 안에. 내가 믿어요. 믿는다고 하는데 뭐가 없어요? 신앙 고백이 없어요. 신앙 고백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간증할 게 없어요. 신앙 고백이 없다는 건 간증이 없는 거예요. 내가 믿는 주님에 대해 말할 게 없다는 거예요. 드러낼 게 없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호감을 가진다는 건가요? 지식적으로 예수님이 하신 일에 동의하는 차원에서 그치는 것인가요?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은 주님을 따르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내가 주님을 따르기 때문에 손해와 위험을 감수하는 것입니다. 주의 시선을 의식하고 손익을 저울질하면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없고 주님의 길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삶의 전부로 여길 수 있을 때 참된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어디에 가서든지 드러나고 계십니까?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믿음에 대해서 뭐라고 정의하고 있습니까? 진정한 구원은 뭐, 무엇입니까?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적인 신, 내적인 믿음과 공적인 고백이 있을 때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게 구원이라는 거예요. 마음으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거. 근데 마음으로는 믿어요. 그러네 입으로 고백하지는 않아요. 그것도 내가 혼자 있을 때 고백하는 게 아니라 공적인 고백이 없어요. 이것이 참된 믿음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여러분의 믿음을 자랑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수록 내가 나의 믿음을 고백할수록 나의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드러낼수록 내 믿음은 성장하고 열매 맺는 신앙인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사십구 절에서 주님께서 자의로 말씀하시지 않는다는 말씀이 나와요. 자신의 메시지, 예수님조차도 자신의 메시지를 철저하게 어디에 의존하고 계시냐면 하나님께 의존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자의로, 내 맘대로 말하는 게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누구의 말씀에 의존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의존하세요. 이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하나님 나라는 어디에 있어요? 이게 안 되면 하나님 나라가 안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내 맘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너에게 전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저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져야 돼요. 주님의 말씀에서 멀어지는 순간 빛을 잃게 되고 어두움에 거하게 됩니다. 말씀을 간직하는 사람은 그 말씀이 빛이 되어서 삶의 어두움을 몰아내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의 삶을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백육 절 말씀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빛이 있어야 합니다. 특히 요즘같이 캄캄하고 어두운, 정말 우리가 걸어가는 우리 인생길이 또 이 세상의 길이 너무 캄캄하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시대 속에서 우리가 빛이 없으면, 말씀의 빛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내가 가는 곳이 구렁텅인지, 내가 가는 곳이 잘못된 길인지, 내가 가는 곳이 멸망의 길인지 알 수 없어요. 세상이 말하는 여론, 세상이 말하는 세상 사람들이 떠드는 것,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가치를 따라가면 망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게 다 잘못된 거는 아니에요. 그들도 일반 계시로 인해서 그들의 상식과 이성과 윤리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항상 옳지는 않아요. 바울 사도가 그렇게 고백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해라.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대를 본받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안에 말씀의 빛이 있어야 되고 말씀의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말씀이 혼잡케 되고 하나님의 나라의 질서가 어그러진 혼돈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보아도 믿지 않는 신앙, 들어도 행하지 않는 신앙, 깨달아도 순종하지 않는 신앙은 두터운 구름이 되어 말씀의 빛을 가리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깨닫고 순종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믿음으로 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은 순종으로 꽃을 피우는 것입니다. 순종으로 말씀의 꽃을 피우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감동이 여러분에게 왔을 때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시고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 안에서 말씀을 통한 놀라운 열매를 경험하게 되고 열매 맺는, 그래서 몇 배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이 여러분의 삶 속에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